북실아. <laughs> 아이고야, 아이고 신났다, 신났다. 아이고 우리 북실이가 신났어요. 아이고 점프도 잘하네. 점프 그리 잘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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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야, 북실아. 북실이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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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를 잘하는구나. 점프를 엄청나게 잘하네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괜찮아, 이리 와. 그래, 이리 와. 이리 와. 뭐 도망거리 갔어. 녀석 아주 왔다. 꼬리도 아주 두툼하고. 그거 하지마. 그거 하지마. 안 돼. 그 아빠 그거 따는 기라. 안 돼. 상추하고 오, 오이하고 부추하고 따는 걸 녀석. 냄새가 나니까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, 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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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 돼. 그거 그러지 마. 그럼 혼나. 에? 북실아. 오늘로 딱 이 개월. 딱 이 개월. 육십 일 됐습니다. 육십 일. 아주 두상도 크고 몸집도 아주 통골형이고. 어, 그거 뭐 있는데? 가, 하지마. 그거 많은데. 북실이. 북실북실하다고 북실이로 이름 지었습니다. 북실이. 북실이. <laughs> 신났네, 신났어. 신났다, 이. 북실이가 신났어요.
까분다. 가만 안 있고. 이리 와, 혹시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괜찮아. 괜찮아, 이리 와. 아이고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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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야. 이 녀석이 어떻게 장난이 심하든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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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야. 아야, 아프다. <laughs> 아이고야. 아이고, 아이고, 야. 어우, 점프가 아주 대단하네. 점프를 아주 잘하네. 어이구요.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